매우 떨린 그녀.
경기 전이라 마음을 좀 비축해놔야 돼. 쉽게 잡은 자리가 아니거든요. 나도 모르게 두 개 잡았어. 유이랑 아, 같이 앉는 건 처음이야.
어, 여기 처음이야.
연속은 처음이야. 이게 또 시너지가 있기 때문에 힘을 합쳐서 경기 한번 열심히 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스무스 오퍼레이터.
한맥 추천드려요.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. 동성아 잡사봐. 모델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한맥 모델? <laughs> 광고주기. 너무 당황스러워. 저기는 휴양지 갔나봐. 실제 무대 인사는 <laughs> 제이스맨 정도의 거리고. 그들이 보여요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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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눈이 너무 침침해. 보조의자 하나 가져갈래? 가면 무도회로 가고 있습니다. 이 가면을 쓰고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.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 근데 혹시 여기 피씨방이야? 이거 그냥 옥상이다, 옥상.
잘 보인다.
마른 세수 지금 장비를 최초 장비 투입. 최초 장비 투입. 저 아니 근데 맨 꼭대기라 이게 장비를 투입할 수밖에 없었어. 박스 박스. 어 잠깐만. 야 비상인데? 아씨 오천 원 배렸네. 씨 오천 원 배렸어. 일단 설치를 이거 뭐 <laughs> 이게 plan C도 아닌 plan D 뭐야 이거.
아,
어. 아니 그니까 이게 근데 잠깐만 이거 좀. 어 됐다. 지금 이 카메라맨인 거지. Hi hi 성훈씨 이런 거 이렇게 공항 라이브 있잖아. 오늘 건강 괜찮아요? 아, 휘네. 휘어. 영 오늘 경기가 안 치러진다. 어 죄송해요.
아니 아니.
어, 장비 투입이 최초라. 어? 얘가 자꾸 돌아간다고 얘가. 아 망했다. 아니 이거 아니지. 아 잠깐만 시작하지 말아주세요. 아 몰라 그냥 해. 아 모르겠어. 나도 그냥 해야 될 것 같아. 코엑스 집회 시작 전입니다.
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
네, 네.
저희 큰 박수와 환호로 엔하이픈 맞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들어오세요.
들어오세요.
아하, 아하. 어, 어, 뭐야, 똑같은 분들이에요, 아까랑?
아니요 여기 다른 사람 있어요. 아니 나 찍지 마.
아니네요, 한국에서.
내가 찍는다고.
네, 점심시간 지났네요. 다들 밥 먹고 온 거예요?
네.
브이알 오늘 처음 보는 사람. 지금 보는 거죠?
저요 저 저 저 처음 봐요.
아, 이제 봐요?
안 보여. 누구시더라? 올라와!
<laughs> 여러분, 밥은 먹었어요.
올라와줘! 올라와줘! 안 먹었어. 안 먹었어. 아니 사실 먹었어요. 낙지볶음밥.
코엑스에 맛있는 거 많잖아요.
추천해줘!
몰라요? 뭐 여기 이 사람.
저요 저.
오.
처음 처음 처음.
아, 그 엔진 보는 거 구경하고 싶다.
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와서 봐.
그러면 엔진이 보고 있는 걸 저희가 몰래 구경하고 가요.
아 좋아 좋아 좋아.
이거 되게 뭐라고
나 올라와.
한 달, 한 달 정도 하고
박스 박스.
서울곡 그거 시작했다고 맞죠?
네.
볼 거예요?
네 뽑아줘. 뽑아줘.
내일, 내일까지 그거죠? 결과는 언제 나와요?
구월 십구일 올라와.
아.
올라와줘.
자, 여러분 오늘 무대 인사 빛내주신 엔하이픈 분들께 진짜 감사합니다.
여기다! 여기다! 박종성 씨! 박종성 씨!
네, 감사합니다.
진짜 딱 출근했어. 지금 나가는 거 아니지? 가면 얘기해. 가면이 없어졌다고. 여기요. 이거 없어졌어. 아니, 가면이 없어. 야, 나 약간 베놈된 거 같잖아? 우와, 신기해. 안녕하세요. 안녕, 코리아. 오, 뚜뚜뚜뚜. 더 가까이 와. 더, 더, 더. 박스, 박스. 야, 알아, 알아. 어, 나 잠깐만, 너무 눈에 땀이 차. 어, 더워라. 와, 와, 왜, 그다음에 그렇지. 박스, 박종상, 박종상, 박종상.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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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눈을 가리니. 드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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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릉.
보이지 않는 널 찾으려고 애쓰다.
너, 나, 나 피처링 했어요. 어, 박종성 피치 타임. 아우야, 얼굴, 얼굴. 화장 지워져. 어, 와, 내 콧구멍 거의 내 콧구멍이야. 어, 이크야, 잘생겼다, 너. 갈까 말까, 갈까 말까. 지금, 지금 우리가 베놈이야. 베놈. 어, 이크랑 눈 마주쳤다. 어, 또 마주쳤다. 나만 광대가 눌려? 이게 살짝 어, 정확하게 말하면 눈 밑에 이제 애교살 라인, 애교살 라인이 눈에서 눌려가지고.
기대 많이 해주셔서 와우. 네, 맞습니다. 다음 무대는 어떤 곡일까요?
이거 완전 잘 되는 거 이것도. 흔들어. 우와, 신기하지? 나도 이거 진짜. 아! 이거 진짜. 아! 아! 나비다, 나비, 나비.
박종성 잘생겼어. 안아줄게. 나야. 이거 아, 도토리가 너무 지그시 보고 있는데? 마이크 내놔. 맛있어. 도토리. 곱다 고와. 종성아, 여기 레전드야. 나 영원히 함께 해줘. 알겠어. 야, 박종성 미쳤다. 그러니까 이게 와이셔츠 입어야 된다니까? 누구 고를 거야? 도토리 됐어. 박종성 됐어. 다시 할 수 있나봐. 제이크로. 어, 됐다 됐다. 되게 최종 데이트인 거지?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해요. 사인. 어. 어, 더 가까이 와줘. 아, 어디가? 어디로? 안 될 것 같아. 아, 자꾸 멀어지지 마. 어떡해. 박스 박스. 사랑이 사랑해. 어우, 귀여워.
저도 정말 무대를 보여드린 게 정말 신나고 즐거웠습니다.
옆에 있는 거 아니겠지? 없어.
경험을 나중에 또 함께.
같이 보자니까. 앵콜. 앵콜.
아, 아쉬워. 앵콜! 나 목이 쉬었어. 이거 재밌다. 재밌네. 저 어디 약간 테라피, 스파나 테라피 그런 거 바꾼 것 같아. 너 지금 가면 먹어야지.
I'll be waiting for you.
이게 누구야? 내 운명의 상대 페이스입니다. 먼저 보여드릴게요. 도토리! <laughs> 네, 이렇게 도토리 나왔어. 도토리 같았어. 왜냐면 오늘 도토리 많이 보여. 도토리가 나를 야금야금 몰래 보더라고, 브이알에서. 아, 브이알에서? 브이알에서. 어. 아이고, 도토리 나왔어. 여유 건데. 생각보다 더 가깝, 가깝. 제주 양식 이거. 제주 양식 이거. 니시무라. <laughs> 동물아 입양. 니크 하나만 줍소. 뭐 올라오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무대 인사 올라와야지. 왜 그런 건데 왜? 다 준비해놨는데 plan A, B 있는데 지금 plan D로 돼버렸어. 맹수로 보니까 약간 달려들까봐 그런 거잖아. 아무튼 콘서트는 당첨시켜주. <laughs> 제일 경쟁률 센 거 같습니다. 인생은 한 방이니까 붙여주세요. 엄청 힘들 거지 뭐.
엄청 잘해줄
자, 박종성 씨 말처럼 팬이랑 같이 할 수 있는 뭐 운동회를 하든.
이렇게 되면 야, 운동을 수백 명 올라오지도 못하게 하는데 국제학생이 되는데?
종성아, 연수회 한번 열어봐. 우리 연수회. 뭐 추첨하자.
아니, 우리가 잡아먹는 것도 아닌데.
아, 근데 아까 말했잖아, 우리가 맹수도 아니고. 맹수가 아니고 우리 온순이들이야, 온순이. 내가 사파리가 아니잖아. 우리 사, 우리 사파리 버스가 아니잖아.
그래. 무대 인사랑 왜 올라오는 거야?
보통 올라가지고 천재 이승국 씨가 옆에서 몇 열, 에이비 A열에 몇 번 안아주기 뭐 이런 서비스 있잖아.
뭐, 몇 년, 어.
그런 거 해야 돼. Free hug.
그래.
강동원이야. 나 이거 안아주는 거 하나. 아, 그리고 내가 준비한 게 있었는데 풀. 난 오퍼레이터랑 얘기하고 싶었거든.
그건 일 년째 지금 주제야.
오늘 오랜만에 전광판 <laughs> 엄청 무거웠거든요.
지금 모델
전광판을 들고 삐삐 뛰었어. 난 계속 옆으로 돌돌이처럼.
계속 돌려줘. 라도 가라.
아니, 처음에 에반 갔다가 하나는 도토리로 갔어. 왜 윤희
브이알 엔진도 찍어주고 좋겠대.
그냥 정원이가 지금 요청했네. 아, 나를 브이알로?
어.
약간 신청곡을 받을게. 그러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
어.
제작은 빌리프랩에서 해줘야지. 그 케이팝은 값을 올리게 아니라 이런 설악산 같은데 여기 지금 딱 좋거든요. 케이팝 공연 어때? 순회 공연. 여기 어, 산채비빔밥이랑 도토리 미침, 감자전 등등 그런 거 있으니까 딱이야. 아, 이런 걸 자랑해야지. 케이팝은 외국어로 할 게 아니라 여기 딱이네. 광장이.
광광.
안녕 공이즈. 안녕 종성아. 사실은 이게 나라고 할 수 있어. 중간은 에반이야. 짬이 짬이들 선물로 이거 드릴까요? 일반 상추에 백이십사. 속초의 차차티. 냄비야. 이거 수구가 없으니 편하네. 냄비는 열기가 식기 전에 닫아주시는 게 좋아요. 어, 잠깐만, 머리 위에 파랑새가 있는데? 아, 머리가 둥지구나. <laughs> 얌전히 기다리고 있을게요. 이렇게 콘서트 전까지. 행복을 주는 행복한 양. 엠에프에도 하나 있는데 제주 양식.
Just a yellow lemon tree.
네. 네.
양정원. 양정원.
거기에 뭐가 있나?
이름 지어줘야지. 양정원. 꾸벅 꾸벅 도네. 저기가 기대는 게 편하지 아무래도. 엔하이픈 디브 축하해. 진짜. 옥수수 반 아줌마. 옥수수 그 아줌마. 옥수수 라이브 하자. 애들이. 순항춤 이륙.